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박사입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클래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습니다. 여기에 무료 소통방 참여 및 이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 공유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트레이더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빠른 초대드리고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이더리움클래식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삼만 칠천육백팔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고가는 삼만 팔천팔십 원이고요. 저가는 삼만 칠천삼십 원입니다. 어, 주말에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가지 이슈를 동반한 상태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이 사만 원 선 두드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부분 돌파하는 지점에서 잘 보시면서 대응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뉴스 함께 보시면서요. 이더리움클래식 어떠한 이유로 상승세를 보여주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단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월 달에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및 이 다음 달 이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있죠. 이 네트워크 업그레이드에 대해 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전날보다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삼만 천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 사월 달 이후에 이십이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이죠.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도 이번 주에 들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뛰어넘으면서 시총 사백구십칠조 원이 되었고, 이 삼성전자의 사백팔십오조 원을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자, 이더리움은 또 이번 달에 들어서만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강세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오전 기사입니다. 이아이피 사팔사사 신규 transaction 유형 도입 확장성 개선이라는 타이틀로 된 기사인데요. 자, 이 말은요, proto danksharding, 이 다가오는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일환이죠. 새로운 transaction 유형인 blob을 도입해서 효과적으로 이 수수료를 낮출 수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레이어 일 mainnet 이 transaction 수수료 급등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풀 노드 이 스토리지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고, 또 하드 포크에도 적용 가능한 이 유연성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또 이 레이어 투 확장을 개선을 하고요. danksharding을 위한 완전한 토대를 마련해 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오는 삼월 십삼일 이더리움 mainnet에서 활성화가 될 전망입니다.
현재 이더리움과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이 상승하는 데에 이 단기적인 상승하는 모습, 덴쿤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 큰 손들이 오억 천사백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매입한 부분이 있고요. 이번 주에 이더리움이 삼천이백 달러를 넘어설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큰 손들도 이더리움을 매입하고 있고 또한 이 주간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덴쿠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과거에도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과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업그레이드를 앞둔 시점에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상승세를 보여줬던 모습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이더리움의 또 업그레이드 소식을 바탕으로 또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좋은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월 달에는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이 주 동안에 이더리움 클래식의 상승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삼만 칠천 원대를 돌파를 했고 전고점이죠. 사만 원대를 이 돌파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보시는 것처럼 삼만 칠천 원대에 이 매물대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또 이렇게 긴 횡보로 끌고 왔기 때문에 반등 이후에 삼만 칠천 원 선을 유지하면서 한번 눌러주고 테스트 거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면서 사만 원대를 돌파 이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사만 원 선 기준으로 했을 때 전고점이죠. 오만 오천 원 선까지 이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만 원 선 돌파할 때 미리미리 대응하셔야 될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회원님들이 있는 이 소통방에서 시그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지 마시고 차근차근 이 사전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어느 구간에서 이 분할로 매수할지 또는 신규 매수 또는 추가 매수 이런 거 제가 비중 이 조절 해드리고 있고요. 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저희만의 이 지표를 활용하여서 백 퍼센트 이 수익률 드릴 수 있는 기법이 있습니다. 이엠에이 크로스하고 엠에이씨디 이 보조지표로 시그널 뜰 때 제가 타점 잡아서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 그때그때마다 대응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홀딩하시면서 길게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급작스럽게 이 차트가 이 변환될 때, 이 추세 변환될 때 제가 긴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인 드리고 있는데요. 트레이딩 하실 때 이렇게 장기적으로만 보시면은 지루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단타성으로 그때그때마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고 있는 무료 소통방이 있습니다. 보통 일봉으로 드릴 경우도 있고 분봉으로 드릴 때가 있습니다. 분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세심하게 제가 시간을 쪼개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공유 드리기 힘들고요. 일단은 일봉으로 먼저 보시면 일월 십일이죠. 일월 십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돌파하면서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상승 추세로 완전히 변환된 거 동시에 시그널 나왔을 때 제가 신호 드렸습니다. 수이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이평선이 이 돌파되는 골크 지점 있죠. 이 골크 지점에서 이 엠에이씨디 보조지표 추세 꺾이지 않고 이 상승으로 이어가는 모습 동시 시그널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진입했었고요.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 매도 시그널 안 드렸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하락세로 전환되는 분위기였었는데 엠에이씨디 이 보조지표 하락세로 꺾이지 않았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하방으로 돌파한 게 아니기 때문에 홀딩. 자, 그래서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포트폴리오에서 최근래에 정리를 했었고 회원님들도 같이 동시에 저하고 따라오시면서 익절하시면서 수익 실현하셨습니다. 자, 제 포트폴리오에서 이렇게 매수 매집한 것들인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제가 단타 치면서 그때그때 이 수익 구간 만드는 종목이고요. 이건 좀 시작한 지 됐습니다. 자, 지금 저도 이렇게 물리고 있는 것들이 좀 있는데 제가 오 년 계획 세우고 진행하는 것들입니다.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신을 갖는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저렴할 때 제가 사가지고 몇 년 후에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줄 거다라고 믿고 있는 종목이고요. 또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률 보여주고 있고, 칠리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칠십구 원에 매수해서 오천이백 개 정도 보유량이고요. 백십구 퍼센트, 약 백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분석하고 차트에 대입시키면서 이 트레이딩 관점에서 회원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는요, 많은 이 개발과 투자로 좀 더 빠르고 명확하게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슈퍼트레이더 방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이 약 천오백 명 정도가 계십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시그널을 드리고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매도 시그널, 종목명, 매도가, 또 삼각수렴 매도 시그널, 후이저, 이런 식으로 제가 시그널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요, 여러분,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돈과 이 기술을 투자를 해서 개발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에이아이 로봇, 즉 저희만의 기술로 수식을 입력하는 것을 거쳐서 자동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입력한 결과값을 추출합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검토를 한 후에 최종적으로 이 슈퍼트레이더 방에 이렇게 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인 분석과 에이아이 로봇을 활용한 타점 외에도 거시적인 이슈, 경제 지표, 이 발표, 특히 해외에서만 돌고 있는 이 고급 정보 및 top 뉴스 등 이 소스들을 여러분한테만 공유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슈퍼트레이더 방에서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더보기 댓글 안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카톡 소통방이죠. 이곳에 진입하셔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이 슈퍼트레이더 방 이렇게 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한 후에 제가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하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